안녕하십니까. 백년트랩 기술부장입니다. 좋은 하루네요. 제가 요즘에 뭐 그동안에 트랩 일을 시작한 거는 오래됐는데요. 저희가 방역 때문에 코로나 시대잖아요. 그래서 방역 때문에 이 트랩 일을 제가 너무 바빠서 잠깐 뒤로 했는데, 저희가 하수구 냄새 이런 그 주변에서 너무 많은 고민이 있고 애로사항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저희 그 발명팀에서 직접 발명을 해가지고 저희 백년트랩을 탄생을 시켰고요. 저희 백년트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저희 오늘은 브라켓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저기에 가까이 와보시면 저희 이렇게 많은 트랩들이 있잖아요. 자, 브라켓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보시다시피 싱크대 브라켓이고요. 자, 이중 필터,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던 이중 필터가 자, 바로 이겁니다. 뭘로 보이시나요? 그냥 필터로 보이시나요, 우리 팀장님들? 만약에 이게 그냥 필터로만 브라켓으로만 보이신다 그러면요, 저는 사업 기질이 없다고 판단이 되고요. 이 브라켓은 바로 연금과 같은 거고요. 제가 어젠가요? 아니, 어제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본동 그 무슨 아파트죠? 4층에서 물이 샜는데요. 그 고객님 지금 보고 계실 거예요. 4층에서 물이 샜는데 3층 거실이 물난리가 나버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견적을 저한테 뽑아달라 그러는데요. 그 3층에 사신 분 저하고 그 고객님 저하고 한참 말씀 나눴잖아요. 뭐라고 나누셨나요? 완벽하게 해달라고. 뭐 여기 여기 뭐 무슨 뭐 등짝이 막 뭐 있고 막 그랬잖아요. 자, 견적을 뽑아달라 그러는데 저희 크린대장 곰팡이 부르고 들어가셔가지고요, 수십만 장 올려놨는데 뭐 댓글 있었나요? 저희 고객님들 저한테 곰팡이 의뢰하셔가지고 문제가 있었으면 지금 당장 전화 주시고요. 죄송하지만 그게 견적 안 나옵니다. 자, 제가 왜 견적을 넣지 않고 그냥 왔을까요?
4층에 계신 사장님은 200만 원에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고요. 3층의 피해자는 원상복귀를 원한 거예요. 견적 얼마 나올 거예요? 제 순간적인 생각은 1300인데요. 200하고 1300하고 갭이 안 맞잖아요. 그 고객님이 불안해하는 그 눈빛을 봤을 때 제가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제가 바로 들고 있는 이중 브라켓을 생각을 했어요. 이중 브라켓. 싱크대는 아무나 맡기는 게 아니고요. 저희처럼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고 방수 자격증이나 건물관리사, 환경관리사, 설비 등 이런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싱크대를 맡기셔야지, 아무나 맡겼다가 돌이킬 수 없는, 저는 수천 건의 소송이 들어가 있는 거를 제가 직접 확인을 하고요. 물이 새서 한순간에 집을 포기하고 그런 고객님들 너무너무 많이 봤을 때 저는 뭘 생각을 했을까요? 무슨 생각? 그 고객님의 불안해하는 눈빛을 보면서 저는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트랩을 지금 뭐 설치한다고 하시는데요. 우리 팀장님들 어디 가서 트랩 설치한다 그러면 안 돼요. 저희가 트랩이 설치인가요? 저희는 트랩이 설치가 아니고, 이거 꼭 내가 잡은 것만 안 돼. 트랩 설치가 아니고 저희는 조립이에요, 조립. 정확하게 고객님한테 전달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저희 조립이에요, 조립. 그래서 밤새 그 고객님이 생각이 나서 제가 갑자기 오늘 아침에 유튜브를 하고 싶어졌어요. 자, 싱크대 이중 브라켓 설치를 하셔서 물이 새시면 제가 25억 정도 보험을 들어놨는데 제가 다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처리해드릴게요. 연락하세요. 절대 물이 새지 않습니다.
트랩, 자, 가까이 와보세요. 자, 트랩 안쪽으로 이중 브라켓이 들어가는데, 트랩 안쪽으로 이중 브라켓 들어가잖아요. 근데 어떻게 물이 셀까요? 셀 수가 없죠. 세면은 이거 잘못된 거죠. 자, 그리고 세면대는 물이 새도 바닥 트랩으로 물이 가기 때문에 그나마 괜찮아요. 뭐 아무나 해도 돼요. 아무나 우리 주부님들만 하셔도 돼요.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셨나요? 예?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셨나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우리 팀장님, 이게 우리 팀장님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자, 이렇게 설치를 하는 건데 이게 뭘로 보이나요? 제가 정답을 드릴까요? 자, 요거는 60mm 파이프, 이거 트랩, 이거 브라켓, 아이 잡아라. 이게 정답이에요. 우리 팀장님들요, 다 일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게 60mm 하수관 파이프, 트랩, 브라켓, 아이자바라로 보신다면 일 그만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게 없다는 뜻이에요. 이런 게 없다는 뜻이에요. 없어요. 미안하지만. 어제 고객님께서 아침에 장문의 문자가 저한테 지금 왔는데요. 오늘 아침에 어제 양변기를 했거든요. 오늘 아침에 눈을 떠서 너무 행복하다고. 우리 팀장님 조금 전에 그 우리 문자 봤죠? 자, 그러면 어제 저희가 다시 개발한 요거는 뭘까요? 이거 무슨 뭐 옛날에 뭐 우리 어렸을 때 생각나요? 그 뭐 저기 뭐야 그 우리 어렸을 때 그 전기가 우리 한 45년 전에 전기가 우리 동네 처음 들어왔을 때 뭐 꼬막도 아니고 여기다 뭐 전선 감아가지고 막 전선 연결한 거 그거 브라켓이에요. 제가 그걸 보고 착안한 거예요. 40년 전에 기억을 가지고. 뭘까요? 이게 뭘까요? 우리 팀장님 이게 뭐예요 이게? 우리 팀장님도 잘 모르겠죠. 제가 인자 가져왔으니까.
우리 주부님들 제일 고민이 뭐예요? 세탁기 호스 꽂아놨는데 이게 세탁기 호스가 빠지고 통돌이, 옛날 통돌이 있잖아요. 통돌이 세탁기 하고 나면 거품이 바닥에 묻어가지고 세탁기 한 다음에 뭐 어떻게 하나요? 청소하잖아요. 저는 그런 거를 보면서 생각을 했어요. 세탁기 물 내려가면 그만이지 왜 그게 또 그 무슨 이물질이 쌓여가지고 그것도 다시 또 막 청소하고, 그게 뭡니까? 저희는 조립이라 그랬잖아요. 조립. 예? 우리 팀장님들 잘 아셔야 돼요. 저희 뭐 트랩, 저희는 조립형 트랩이라고 하셔야 돼요. 조립형. 소리 나시죠? 방금 소리 났나요? 나만 났나요? 소리 났죠? 찡겨지는 거 이렇게 조립하는 거예요. 이거 본드 고객님이 붙여달라 그러면 붙이세요. 제가 나중에 빼가지고 청소하고 영원히 쓸래요 그러면 여기 제발 좀 본드 붙이지 마세요. 여기만 붙이면 여기만. 이거 뭘까요? 이거예요, 이거. 가까이 와보세요. 이거. 그럼 여기다가 뭐 넣을까요? 뭘 넣어요? 이게 뭐예요, 우리 팀장님? 세탁기 호스. 세탁기 호스예요. 세탁기 호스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세탁기 호스 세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하나는 뭐 요만하잖아요. 요거는 뭐 그냥 자, 이거 제일 부담스러운 거. 제일 <laughs> 저 보이시나요? 제일 부담. 세탁기 하고 바닥 청소, 우리가 그런 시대는 아니잖아요. 들어가죠. 이렇게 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우리 팀장님들, 자, 이렇게 해라는 뜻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요 프라케 사셔가지고 두 번째 어떻게 갖고 이렇게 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물이 셀까요? 물 좀 새면 어때요? 물이 셀까요? 안 셉니다. 자, 이거를 제가 만들 때 꼭 요것만 쓰라고 만들었을까요? 이것만? 제가 생각을 할 때 밤새 연구를 할 때 요것만 쓰라고 만들었을까요? 그럼 이거를 세면대 설치할 수도 있잖아요. 세면대. 세면대 어떻게 해요? 뭐든지 고민하지 마세요. 이거 세면대 어떻게 설치할까요? 세면대. 여기 있잖아요. 이게 세면대잖아요. 그죠? 이게 세면대. 자, 어떻게 설치? 이런 거 보셨나요? 이렇게 아구리가 맞는 거 보셨나요? 보셨어요? 어? 맞아떨어지잖아요. 깔끔하게 맞아떨어. 그러면 고객님이 여기 너무 헐렁헐렁 거린다고. 헐렁헐렁 거린다. <laughs> 간단해요. 우리가 늘상 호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다닌 거 뭐가 있죠? 테이프. 테이프 세 바퀴. 딱 공식적으로 세 바퀴 감으라고 제가 해놨어요. 세 바퀴. 이거는 바깥으로 들어가지만 아니 멋있지 않아요, 팀장님? 멋있죠? 아니 이렇게 설치를 하셔야지. 뭐 세탁기 호스 거기 그 육가에다가 쭉 이렇게 해놓고 그냥 와요? 뭐 트렌치 맞지도 않는 거기다 이렇게 꽂아놓고 그냥 와요? 그런 시대는 지났고요. 그러면 이거는 뭐 덜렁덜렁 거리는데 뭐 이거 덜렁덜렁 거리는데 뭐 덜렁덜렁. 간단하잖아요. 테이프 감으면 돼요. 테이프 감으세요. 몇 바퀴? 세 바퀴. 자, 저희 백년 오늘 너무 기분 좋은 날이고요.
타 제품들도 너무너무 훌륭하고 정말 대단하신데요. 저희 백년트랩 지금 여기저기서 계속 전화가 오고 있는데요. 제 유튜브 때문에 못 받고 있고요. 저희 백년트랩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여기저기서 수도 없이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데 저희 고용 창출하는데 우리 회원님들께서 좋아요, 구독 한번 해주시면 저희는 오로지 고용 창출에만 저희가 신경을 쓸 거고요. 자, 더불어 사는 세상, 사회적 경제 기업형 표준사업장으로서 최선을 다할 것이고요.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